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단순한 여행 기록을 넘어서 아주 특별한 여정을 담은 그 겨울 일본을 걷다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관광과는 조금 다른 아주 의미 있는 목적을 가진 여행 이야기인데요. 이 책이 왜 그냥 여행기가 아닌지, 왜 우리에게 특별한 울림을 주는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우리의 삶은 하나의 긴 여행이고 그 여정은 셀 수 없이 많은 작은 여행들로 이루어진다. 이 책의 맨 처음에 나오는 문장인데요. 와, 이 문장 하나가 이 책 전체를 꿰뚫는 핵심 같아요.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 어떤 한순간의 결정이 우리 인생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끄는 그런 작은 여행의 시작이 되기도 하니까요. 자, 그럼 이 특별한 여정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무슨 거창한 계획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정말 아주 우연한 한순간에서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시작은 이거였어요. 인터넷에서 우연히 한일 리포터를 뽑는다는 공고를 딱 발견한 거죠. 오, 이거 진짜 의미 있겠다? 라는 생각에 바로 지원을 했고 서류 심사, 면접 다 통과해서 마침내 일본 외무성으로부터 최종 합격 메일을 받게 된 겁니다. 그렇게 2025년 1월 8박 9일간의 여정이 시작된 거예요. 망설이지 않고 기회를 잡는 그 작은 용기. 바로 거기서부터 이 모든 이야기가 출발한 거죠. 자, 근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이 여행이 그냥 뭐 일본의 멋진 겨울 풍경을 즐기는 그런 낭만적인 여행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주 명확하고 중요한 미션이 있었습니다. 미션은 바로 노토반도 지진으로부터 1년 호쿠리쿠 지방 현황 시찰이었습니다. 큰 지진이 있었던 곳을 1년 뒤에 찾아가는 거였어요. 아직 관광객들의 발길이 뜸한 그곳, 사람들이 어떻게 다시 일어서고 있는지 그 회복의 과정을 직접 보고 느끼는 게 이 여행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었던 거죠. 기후현에서는 시라카와고 같은 전통적인 일본의 아름다움을 느끼고요. 이시카와현에서는 지진 피해 지역의 회복 의지를 직접 목격합니다. 그리고 후쿠이현에서는 아주 특별한 홈스테이를 하고 마지막 아이치현 나고야에서 모든 여정을 마무리하죠. 그러니까 문화 탐방이랑 한 지역의 회복 과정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일정이 정말 절묘하게 섞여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에 또 다른 의미가 하나 더 숨어 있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바로 한일 국교 정상화 60주년 기념사업 중 하나였다는 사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한 개인의 여행이 아니라 두 나라의 역사적인 의미까지 담고 있는 그런 여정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여정의 진짜 핵심은 단순히 장소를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을 만나는 거였어요. 특히 후쿠이현에서의 경험이 그랬는데요.
그곳에서 저자는 아주 중요한 걸 발견하게 됩니다. 저자가 이 여행 전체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었다고 말하는 경험이 바로 이 2박 3일간의 홈스테이입니다. 일본의 평범한 가정집에 머물면서 그 가족들과 함께 생활하는 시간이었죠. 뭘 했는지 한번 보세요. 그냥 같이 집밥 해먹고 동네 시장 구경 가고 지역 수소나 축제에도 가고요. 또 전통 소금 공방이나 양조장 같은 곳도 둘러보고요. 이건 그냥 관광객이 아니라 잠시나마 그 동네의 손님이 되어서 진짜 일상을 함께 나눈 경험이었던 거죠. 익숙하지 않은 일본의 겨울을 걷고 난 뒤 그곳에 남겨진 것은 눈발이 아니라 온기였다. 저자가 남긴 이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차가운 겨울 풍경 속에서 발견한 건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이었던 겁니다. 바로 이 따뜻한 연결의 경험이 이 책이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로 이어집니다. 그건 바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의 전환이에요. 저자는 여행자의 시선과 이웃의 시선을 구분하는데요. 여행자는 그냥 겉으로 보이는 풍경을 보고 한 발짝 떨어져서 관찰하잖아요. 하지만 이웃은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일상에 직접 참여합니다. 그리고 재해를 딛고 다시 일어서려는 공동체의 의지를 목격하죠. 지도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마음과 마음의 연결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책은 바로 그 이웃의 시선으로 일본을 바라본 생생한 기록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 청년의 이 여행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왜 이 책을 한 번쯤 읽어봐야 하는 걸까요? 이 책의 진짜 가치는요, 교류라는 말이 무슨 거창한 게 아니라 정말 평범한 일상의 순간들 속에서 어떻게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는지를 보여준다는 데 있어요. 진짜 관계라는 건 나라와 나라 사이의 약속뿐만 아니라 바로 이렇게 작고 진솔한 개인들의 만남을 통해서 단단하게 뿌리내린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실제로 일화문화교류기금의 이사장님도 추천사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런 진솔한 교류야말로 양국 간의 진정한 상호 이해와 우정의 초석이다 라고요. 그러니까 이 책은 그 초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신 셈이죠. 8박 9일의 여정은 끝이 났지만 그 기록은 이렇게 한 권의 책으로 남아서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을 읽는 여러분을 또 다른 여행, 또 다른 연결의 순간으로 초대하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의 여행은 어떤 이야기가 될 것인가요? 단순히 어디를 다녀왔다는 기록을 넘어서 우리 각자의 삶과 여행이 어떻게 의미 있는 이야기와 연결로 이어질 수 있는지 생각하게 만드는 아주 강력하고 멋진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